간만에 롤하니 스트레스 받는 걸 다시 느끼니 미련 없을 것 같네요. 자났다 나가겠냐 얘들아. 안 나가.
도대체 자나 때는 뭐였을까?
켄치 존나 과감하네. 그냥 막 들어오네 저거.
긴장된다.
거기 조심해야 돼.
돌아갈 사람이란 뜻이야.
암.
쟤네 도발 찍어서 또 올 수도 있긴 함.
제발 때려. 아, 못하는 애다, 못하는 애다. 미드 못하는 애다, 못하는 애다.
<laughs> 못하네요?
라인전 하는 것만 봐도 알지.
맞아?
어떻게 벌써?
라인 치는 거 보면 근접이니.
뭘 보고 하는 거지? 아, 라인 쳤어.
전판애가 잘하는 거 아닐까요?
<laughs> 그런데 그만 보다가 그러면은
<laughs>
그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씨발. 우리 정글이 3렙 때 와주면 이겼다, 이겼다.
이 여왕님의 지배를 받는 무한한
<laughs>
아 씨발, 상대 다이아 일하는데요?
뭐야?
못하는 애라며! 야, 다이아 이 정도 못하는 애야?
다이아 이면은 족밥이다.
아, 다이아 이 정도면 못하지. 아.
아니 근데 생각을 해봐.
야,
그마랑 하다 다이아 2랑 하면은 못하게 느껴지지.
아, 그렇네.
네.
질
뚜뚜루뚜. 맞습니다.
아!
얘네가 부담스러워.
아! 막타!
나이스.
아!
아니 근데 이거는 약간
<laughs>
까비.
자동 공격으로 나가졌다랄까?
이 넘 가만히 대각선
맞아라.
top 차이.
런.
어우, 우리 top 잘했다.
2대1 드리블 중
이런
나이스.
캐리.
예.
어? 어디 갔어?
나이스. 텔 타고 간 거야, 텔. 걔 집 안 가고 가서 템도 못 사고 갔어, 걔.
8.
이야, 함 유찰이요.
<laughs> 탑 유찰이야?
애 좀 잡아주셈.
여기 뭐 수정책 같다. 뭐지? 나도 깜?
니마 전력 먹이 좀.
키아를
아, 게이드, 게이드.
이다.
정원의
어, 너무 달아.
집 갔나?
왜 놨음?
어?
예.
이게 왜? 아, 이게 왜?
엥? 뭐, 아니 나 스킬 아이씨
씨발!
괜찮아.
3렙이구나.
뭐야?
<laughs>
아, 아다리 뭐야? 아, 다이아 이 정도는 뭐 쉽네.
야, 다이아 2가 쉽다?
야.
저 남자의 롤력은 어디까지지?
도대체 자나 때는 뭐였을까?
Top 차이, top 차이, top 차이, top 차이.
살려줘! 아!
탑차이 계속 가는 중?
Top 차이.
있어!
어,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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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이런 미드 조심인데?
아, 왜 안 오냐? 아까는 오던데? 님 온 듯?
자르반?
오는 듯? 오는 듯?
아!
오는 듯?
잡음.
시야 보였네? 예.
아, 쏘리 쏘리.
용 쪽 뛰어보죠.
괜찮아, 괜찮아.
용 쪽 뛰어보죠.
예. 일단 아린 잡겠다. 걔 노플이야, 켄치. 어? 아니네?
어?
아까 그럼 누가 풀 쓴 거지? 여기 뭉쳤을 때 썼는데, 누가?
이제 노플이긴 해.
이 멤버의 쌍배님? 이 멤버를 어떻게 뽑히냐고. 다른 사람 경매할 때 잤냐?
아니, K에 나성님의 악어님이 있는데. <laughs> 아니, 이걸 어떻게.
다른 감독들 경매하다 코난이 마취총으로 재웠냐?
너무 달아.
피드백 없어도 이기겠다.
악어님만 있어도 안 돼, 여기. 어? 포인트가 안 돼, 포인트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맞긴 한데.
맞아, 다이아이를 지금 패고 있는데.
아야, 2패는 미드 라이너? 이거 못 맞겠네.
씨발, 우리 자나 때 다들 티어가 몇인 거야? 다 숨은 티어야 내가 봤을 때.
<laughs> 맞는데.
그거자 뺐고.
아야.
이지도궁.
오, 원콤.
아이씨. 뭐야 이거.
미드 텔 타줘야겠네.
아니 뭐 갑자기 나한테 꼬라박았어.
<laughs> 자르반 왜 갑자기 급발전.
에라이.
이거.
이거. 제발!
1, 1, 까비.
할만한데? 얘 자원 좀 많이 빠졌잖아.
다 빠졌어.
어이구. 케일은 넣어줬거든요? 할 수 있나?
아, 아깝다. 이거 알이 끝으로 약간 딱 들어갔으면 좋았는데 얘 전멸 그거 썼네.
아비. 어우.
뭐야.
나이스.
어우씨, 전멸선열.
이거. 이 새끼 잘못했다.
어우.
이 새끼 잘못 내렸다.
Good!
우.
환상의 호흡이었어, 케이야.
기찬 캐리.
Good.
나이스.
이거 여기 텔, 여기 bottom 쪽 텔.
어허, 그 친구 협곡에서 왕도청죠.
아래때.
교전 보죠, 천천히.
에이.
예, 교전 천천히 봅시다.
뭐, 너 오면 어쩌게?
뭐지, 이 새끼?
뭐야, 얘.
까보네?
그렇냐?
정신이 났지?
빙.
땡.
어, 예.
아!
뭐야, 왜 어시 안 들어가?
그래.
네.
아, 뭐야.
나이스.
빅토르 아직 음미 중인데.
역시 우리 <laughs> 빅토르 뭐 하기도 전에 끝났어.
아니.
<laughs> 걔가 지쳐봤다 끝났어, 답은. <laughs>
존나 갱만 오더니 지들 재미 봤다고 써렌치네?
아, 개꿀잼이네.
이거 볼게.
뭐 하러 가나?
오케이. 인베.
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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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베.
인베고 몰가의 불치?
하면 바로 스턴.
대가사 이 찍어 그럼.
아래로 감, 아래로 감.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예.
가자, 가자, 가자.
바로 감, 바로 감, 바로 감, 바로 감.
가라불크.
왜 없지 아무도?
어?
뭐지? 일로 돌아가실?
이거 서로 왔나?
일로, 일로, 여기, 여기.
얘네도 왔다고? 얘네 인베울 조합이 아닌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다.
아니야, 내가.
어?
야!
땡기요! 나이스!
오!
아, 이걸 제리가 먹네?
아, 너무 달아!
병신, 병신.
아, 이걸 어떻게 제리가 먹냐?
레드 스틸 하고 싶다.
해! <laughs> 하면 되지.
이 찍었음. <laughs>
<laughs>
아, 어쩐지 바드를 못한다 했더니 스톰버였구나.
개 아픔.
까비.
우리 튈까요?
집, 지보.
제리 이게 좋음, 이게 좋음.
리신 광희, 아니, 광희. 제리.
이 애도 광이야?
여기 리신, 여기 리신, 미드.
미드!
에이.
잘 가요. 풀은 없는데, 리신.
아래? 아래? 아, 씨발!
<laughs>
와, 저 새끼, 아, 잘하네. 아.
우리 누구 풀 뺐지?
이거 점멸 빠졌어요, 미드.
예?
나 이거 집 가야 될 것 같은데? 원콩각인데? 어떡하지?
컷.
개같이 나롬 가자.
말파가 왔다.
가자.
아이, 쭈쭈쭈쭈, 아!
<laughs> 아, 내가 개망했어, 씨.
아!
나이스.
나이스.
아싸.
결과적인 이득.
나이스 아닌데, 나는.
아, 이 6렙이 아니라 애매하네.
아, 까비.
리신 top이요.
확인. 룰루
아, 씨,
저 top라인
노공.
까비.
텔 타줄 수 있...
근데 불치가 와서.
근데 룰루도 안 보임?
아, 나이스. 전령, 전령, 전령.
풀어버려!
예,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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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파비야. 리.
어, 씨발, 이게 내 입에?
뭐야, 리신?
오, 와, 내가 맞았어.
아니!
아니, 님 대신 맞아줬어야죠.
어휴. 리신.
어우, 저 깡패인데 뭐야?
아, 이게?
어드라킬인데?
와, 방어도 살아있네. 와, 근데 룰루 반속 뒤진다.
<laughs> 맞네.
방금 뭐야?
갔다 저거.
왜요, 왜요, 왜요? 씨발, 말파성님. 아, 씨발!
우리 제라스 살려! 제라스 살려!
막아줘. 뭔지 말.
어우.
어어어어어.
존나 다름.
할 수 있다.
어.
할 수 있다. 으아.
제라스? 보여주나?
아, 씨발!
아, 이러면.
내라, 개같은!
아, 이게 저입에!
아!
저 이래.
으악, 존나 달다.
못했다.
죄책감 존나 든다, 씨.
<laughs>
와, 역시 삼신기 가는 테크. 존나 단단해. 이거 제라스 뒤졌다.
아, 씨발! 아, 씨발!
71킬.
아, 조이를 뭘로 잡아야 되나?
보이는 요네가 제일 최고긴 한데.
너 할래, 그러면?
아, 제가 미드 가요? 뭐 상관없음.
어.
그럼 악어님 원딜 가야 돼.
아, 오케이, 탈리아 원딜.
<laughs>
맞나?
아, 좀 이룰 거 다 이뤄서.
그렇긴 해.
근데 저 이거만 때리고 감.
이거 안 요네?
리시하고 계세요.
가셈. 아니, 가셈.
칼리스타 여기 대기 타는 것 봐. 더럽다.
뭐야, 우리.
예, 여기 살짝 봐주세요.
만약 넘어져도 이 대지가 절 받아줄 거예요.
응? 아, 가요?
티모 상대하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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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지? 조이가 되게 안전하게
어, 너무 아픈데?
오면 돼요?
하네.
나 우리 원딜 베인인 줄 알았어.
<laughs>
날 건드린 건 후회하게 될 거예요.
그래, 세시랑 연계가 나쁘진 않겠다. 이 깔았을 때 꼴찌.
잡았다. 나이스.
CS 너무 맛있다. 치면 안 되는데, 씨발.
아, 라이. 저 3렙 되면 좀 세거든요. 끌면 잡음.
근데 뭐.
마치 여기 와도 없는데.
으아차!
그냥 그림자로 한번 긁어가지고 꼴 봐서 <clears throat> 갔나?
좆됐음. 수고.
아, 맞다. 이거 선제 공격이라 그런 걸 수도.
죄송.
진짜 까부는데?
비에고랑 조이 간다.
포탑 한 대를 맞아도 죽네.
비에고 조이 와서 빠르게 해야 된 그거?
에라 모르겠다.
룰루도.
둘 다 노플.
바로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비에고 조이 옴? 비에고 조이?
나 잠.
잘 자요.
잘 자요.
어이구, 나이스. 일단 저도 달리는 중?
조이! 조이, 조이, 조이.
나이스. 조이 아직 풀 안 돌 텐데?
조이 죽었어.
나이스. 비에고? 나왔음.
확인. 저 새끼 병신 템 없음. 쓰레쉬.
오케이, 컷. 시야 보여줘야 될 듯, 쓰레쉬.
아, 이제 이거만 까고 있겠음.
어이구.
일단 희생했다. 이거 못니시 인정?
나 왜 저? 아, 살려줘.
비에고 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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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요.
빨리, 빨리, 어이, 일단.
안 돼, 안 돼! <laughs> 갑시다, 갑시다. 가야 돼요, 지금.
저 좀 많이 늦음. 나이스.
Good.
조이 노플?
어?
확인.
좆됐는데?
잠깐만. 탈리아, 갑자기 뭐 혼자 급발진했는데?
<laughs> 잠깐만.
뭐야, 저거?
<laughs>
어.
아니, 혼자 급발진 어디 갔어?
탈리아 어디가?
아니, 발사했는데?
<laughs>
탑탑탑탑탑탑탑탑.
아, 따라와.
두잇!
계열받을 듯. 너무 열받아.
우!
손해 봐요.
한타 할 때 항상 우리가 이즈 이거 부여왕 빼줘야겠는데? 빼줄 사람이 나밖에 없네?
네. <laughs> 아, 씨!
쟤 앞이 좀 봤잖아. 나가지고, 앞이 좀 봐서 뒤져야지, 누구든.
잠깐만, 나 죽어요.
아, 진짜 편이 개 같네.
도망.
이게 이렇게 되네.
이야.
잘 가요. 막을만한 것 같은데? 얘 피 관리는 안 될 텐데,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먼 곳이라도
아, 저거로는 시야가 안 보이는구나.
와, 이즈가 탈진이 있네, 그냥.
아이고, 수면 밟았다. 하나? 밟긴 했는데.
몰랐다.
보여줘! 눈인! 보여줘! 그렇지!
와, 더블 킬.
아우, 아우, 비에고 스턴 맞았어.
좀 더.
Good.
아이고. 비에고 노플? 각오는 있는데.
까비.
일단 전령이 열심히 뚜시 쑤시고.
이거 안되겠다.
와, 비에고
비에고 다 빨아가지고.
저지 불가 싫어. 에.
아, 변이 진짜.
그거 한다.
비에고 변신쇼다.
<laughs> 아, 진짜 변이 개 같네.
오.
괜찮, 내 전령이 자동사냥 중.
아!
와, 변이 미쳤다.
뭐야?
타워 열심히 민다.
전령아, 좋았다.
아, 좋았다. 이득이다.
아, 달아.
전령 펀치, 전령 펀치.
게이드, 게이드.
고맙다.
전령이.
방다, 방다.
오!
봤나?
아, 씨야.
아, 우리 애가.
졸라 아깝다. 와, 씨발. <laughs> 잘하네.
해보실?
붙는 중.
나 각오는 있는데, 어우.
뭐야, 여기 와드인가 보네.
아, 아깝다.
아, 아우, 잡긴 했는데, 씨.
와우.
뭐야, 와드가 아니야?
되나?
안 될 듯.
딸리야.
아, 까비.
아우, 아까워.
아, 개맛있는 앤데.
그렇다면
하하하하.
오.
날아간다. 어, 여기 있는데?
어디야 씨발! 이 새끼 다
왜 피가 찼는데?
뭐야, 피가 다 찼는데?
채웠는데요?
<laughs> 피가 많이 찼는데?
아, 이게 피가 다 짜버렸고?
<laughs>
조비 선수는 돌풍으로 잘 자르던데. 어렵고.
초비잖아.
그치.
직스나 해.
<laughs>
<laughs>
일단 이거 못 막을라나?
전통이 없는 부족은 약.
이쪽에 이제 있을 거고.
아.
어, 너 직스해라.
<laughs>
<laughs>
아, 죽어야겠지.
나이스.
아 씨발 이게 안 죽어? 이게 안 죽어?
피읍이, 아니, 피읍이,
아! 아!
아, 뭐야.
아니, 피읍의 쉴드가.
아 열받아!
펜덴이 나왔더라면 살았는데. 오메.
쉴드 개같이 삭제.
아 힘들구만.
<laughs> 행수님 왜 힐링 캠프보다 분발하지 못하는 거죠?
괜히 썼어 씨발. 아, 살았다.
<laughs> 막아줘 BK. 3초만, 2초만.
뭐 안 달아 피가. 야 딜량 주작 빨리. 딜량 주작. 딜 주작.
라인 보여줘라?
나 왜 끌려, 왜 끌려? 뭐야! 나성이 나를 배신했어!
아 씨발.
<laughs>
알바라 눈꽃.
아, 롤 삭제함.
아, 진짜 더럽다, 게임.
롤 쓰레기 게임.
아, 나가겠냐 얘들아. 안 나가.
하하하하하.
<laughs> 우리 우승 못한 이유를 알아버렸어.
오케이 여기까지. 간만에 롤하니 스트레스 받는 걸 다시 느끼니 미련 없을 것 같네요.
전만 게임이네.
미련 없는 게임이야.